안녕하세요 여러분, 조유입니다. 오늘은 여름옷이 살짝 들어간 가을 lookbook을 들고 와봤는데요. 얼리 가을에서 세일을 하는 옷들이 꽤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영상은 다양한 옷들로 준비를 해봤으니까 끝까지 봐주세요. 정보는 아래에 있는 더보기란에 기재해놨고 그럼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이제 첫 번째 옷은 썸네일 가운데 있었던 이 사진 속에서 착용한 블라우스인데요. 아이토브 서울 제품입니다. 이거는 가격대가 조금 있어서 고민을 했었는데 insta에서 보고 너무 예뻐 보여서 구매를 했던 제품인데요. 이게 딱 보시면 엄청 얇아서 지금 같은 한여름에 입기 좋았고 무엇보다 디자인이 흔하지 않아서 마음에 들었던 옷이에요. 보시면 되게 전체적으로 심플하면서 여성스러운 무드가 가득한 블라우스인데 여기서부터 가슴 쪽으로 길게 내려오는 프릴과 밑단에 플레어처럼 퍼지는 디자인이 포인트더라고요. 핏은 슬림 핏으로 약간 타이트하게 나온 제품 같았어요. 다만 이게 여기가 캡 소매처럼 소매 기장이 되게 짧은 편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조금만 팔을 들어올리면 겨드랑이부터 여기 뒤쪽 살까지 다 보인다는 점이 살짝 아쉬웠습니다. 그치만 요거 말고는 다 마음에 들었던 제품이에요. 고급스러운 느낌도 가득해서 퀄리티 좋은 블라우스 찾고 계시면 요거 추천드립니다. 이제 두 번째도 블라우스인데요. 바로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요 블라우스입니다. 요거는 무료로 제공받은 제품이고 르모어 제품입니다. 이거는 예전부터 제 장바구니에 있었던 옷이었는데요. 딱 실제로 받아보니까 되게 깔끔하고 편하게 입을 수 있던 블라우스 같더라고요. 그래서 약간 대학생뿐만 아니라 직장인 분들도 좋아하실 것 같다고 생각이 들었어요. 보시면 되게 찰랑찰랑거리고 얇은 소재라 요즘 같은 날씨에도 충분히 입을 수 있겠더라고요. 가슴 쪽에 핀턱 디테일이 있고 목 파임이 깊은 편도 아니어서 노출 부담 없이 편하게 입기 좋았어요. 또 무엇보다 이렇게 팔뚝 커버를 확실하게 해주는 디자인이라 마음에 들더라고요. 아무래도 화이트색이다 보니까 어느 정도 비침은 있었지만 스킨톤 속옷 입으면 괜찮았고 꾸안꾸 느낌의 블라우스라 데일리로 입기 좋았던 옷입니다. 이제부터는 약간 가을 느낌이자 개강룩에 어울리는 코디로 넘어가 볼게요. 요거는 제가 예전에 제 위시템으로 소개한 적이 있는 상품인데요. 드디어 이번에 구매를 해봤습니다. 요거는 나시랑 가디건이 세트인 상품인데 전체적으로 쫀쫀하면서 슬림핏으로 나오더라고요. 잔골지가 들어가 있고 뭔가 쫀쫀하다 보니까 군살을 좀 정리해주는 느낌이라 팔뚝 부분이 붙는데도 불구하고 딱히 부각이 된다? 라는 느낌은 못 받았어요. 세미크롭 기장이라 기장도 적당했고 소매도 길어서 마음에 들더라고요. 색은 네이비의 정석에서 살짝 더 밝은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컬이나 핏감이 제 스타일이었는데 아쉬운 점을 말해보자면 딱 한 가지가 있었거든요. 바로 단추구멍이 너무 작다는 건데요. 구멍이 너무 작아서 잠그는데 시간이 꽤 많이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살짝 불편했다라는 점 말고는 아쉬운 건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가디건 찾고 계시는 분들은 요거 개강룩으로 추천드려요. 다음도 리즈닝 제품인데요. 쇼핑몰 사진에서 아까 그 가디건과 요 화이트 팬츠를 같이 코디했던데 그게 너무 예뻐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쇼핑몰 사진 그대로 손민수를 해봤습니다. 이거는 two 핀턱이 되게 멋스러운 와이드 팬츠인데요. 와이드보다는 일자 느낌이 좀 더 강하다고 느껴졌어요. 그리고 저는 스몰 사이즈로 구매를 했는데 허리나 기장 다 딱 맞더라고요. 오히려 허리는 좀 불편하다 싶을 정도로 딱 맞는 느낌이 있었는데 이거는 어느 정도 입다 보니까 괜찮아졌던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널널한 거 좋아하시면 한 사이즈 정도는 up해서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게 여름에는 입기 더워서 봄, 가을에 열심히 입을 수 있을 정도의 두께이고 일단 핏이 되게 예쁘더라고요. 개인적으로 two 핀턱이고 되게 깔끔한 군더더기 없는 핏의 바지는 너무 직장인스러울까봐 걱정이 들곤 하는데 요거는 적당히 캐주얼한 느낌이라 좋았습니다. 옆에서 봤을 때 지퍼 들뜸도 없어서 딱 일자로 떨어지는 그 느낌이 좋았어요. 그래서 화이트 팬츠 찾고 계시면 이 상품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빈티지함과 힙함이 가득한 후드인데요. 이너뮤트 제품입니다. 이거는 뭔가 이렇게 딱 한눈에 봐도 되게 스타일리시하면서 독특한 디자인이지 않나요? 빈티지한 차콜 색상의 후드인데 일반적인 후드처럼 두께감이 있지는 않는 편이라 그냥 긴 팔티의 느낌이 더 강했던 것 같아요. 크롭 기장이고 상체를 이렇게 딱 잡아주는 핏이더라고요. 소매도 길어서 마음에 들었습니다. 요거 보시면 조금 높게 주머니가 있는데 여기에 딱히 손이 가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디자인 면으로만 봐도 될 것 같아요. 이 후드가 신축성이 있는 편은 아니라서 바스트가 좀 크신 분들은 불편하고 부담스럽겠다라고 생각이 들었고 대신에 가격이 있는 만큼 마감이나 소재는 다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무드의 스타일 좋아하시면 만족해 하실 것 같아요. 다음은 부츠컷 팬츠인데요. 블랙업 제품입니다. 일단 요거는 제가 후쿠오카 여행 때도 입고 평상시에도 아주 잘 입고 다녔던 부츠컷 바지인데요. 저는 쇼츠 버전 미디움 사이즈로 구매를 했는데 스몰 사이즈로 구매를 할 걸 하는 후회가 아직까지도 남더라고요. 보시면 핏은 너무너무 예쁜데 허리가 조금 크게 나온 것 같았어요. 그래서 저랑 비슷한 스펙의 분들은 스몰 사이즈 추천드려요. 이게 허벅지는 붙고 종아리로 갈수록 널널해지는 부츠컷의 정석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흑청색 덕에 멋스러운 느낌이 강하더라고요.
무엇보다 부츠컷이 과하지 않은 세미 부츠컷이라 마음에 들었어요. 이게 살짝 도톰한 편이라 힙 딥이 부각되지 않는다는 점도 좋았어요. 탄탄한 소재고 다리가 되게 길어 보이게 해주는 바지라서 좀 꾸미고 싶다 이런 날에 잘 입었던 것 같아요. 다만 받았을 때 새 옷 냄새가 좀 나서 며칠 정도는 냄새를 빼고 입으셔야 될 것 같았고, 촌스럽지 않은 부츠컷 찾고 계시면 여기 블랙업 제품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은 레몬색 남방인데요. 요거는 한 5개월 전쯤에 소개를 드린 적이 있는 셔츠예요. 그래서 안 가져오려다가 개강룩으로 이만한 셔츠를 못 찾겠어서 다시 한 번 더 들고 와봤습니다. 일단 연한 레몬색이라 부담스럽지 않았고 적당히 오버하게 떨어지는 핏인데요. 가슴 쪽에 있는 포켓 2개로 포인트가 있고 소재가 탄탄한 느낌이라 변형도 별로 없을 것 같더라고요. 보시면 앞이랑 뒤 기장이 다른데 뒤의 경우 엉덩이를 덮는 기장감이었어요. 그리고 주름이 지기는 하는데 심하진 않아서 신경 쓰이진 않는 정도였고요. 무엇보다 이 셔츠는 어느 하의나 다 무난하게 어울리더라고요. 시험 기간부터 꾸안꾸까지 연출이 가능했던 셔츠였어요. 다만 이게 살짝 오버하게 나오다 보니까 체구가 작은 분들에게는 너무 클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화사하고 활용도 높은 셔츠 찾고 계시면 요거 추천드려요. 짠! 이것으로 오늘 영상도 끝이 났는데요. 여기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안녕!